You tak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m. I would like to apologize for this delay, but
안녕하세요. 영국에 왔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선 곳은요, 영국 박물관 앞입니다. 한 바퀴 쭉 둘러봤는데요, 정말 굉장합니다. 저는 특히 고대 문화에 관심 많으니까 이집트관, 또 아시리아관, 또 그리스관 이런 것을 둘러봤습니다. 일만 년 전 인류 문명의 시작으로부터 적어도 뭐 유럽 지역이 아직 원시 시대에 속하는 그런 이천 년 전 로마 시대에 이르기까지 아주 발달된 그런 고대 문명 유적지를 보게 됐습니다. 영국 박물관인데도 불구하고 영국 유적이 있는 게 아니고 전부 이집트 유적, 그 다음에 메소포타미아 유적, 아, 아시리아 유적, 그리스 유적, 로마 유적 이런 것들이었어요. 여러분들도 오시면 꼭 한번 음, 봐, 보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만 어, 해가 지지 않는 대영 제국일 때 세계 곳곳에 있는 이런 인류의 문명을 이렇게 한자리에 모았다 하는 좋은 점도 있겠지만은 얼마나 많은 그 유적을 파괴했느냐 이런 안타까움도 들었습니다. 어, 구경을 한꺼번에 할 수 있어서 좋은 점도 있지만은 어, 이런 것들이 어, 현장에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느냐. 지난번에 그리스 파르테논 신전에 갔을 때 기둥만 있었어요. 근데 그 신전에 있던 대부분의 조각들이 어, 이곳 영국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저는 특별히 이곳에 와서 관심이 있었던 것은요, 소위 터키 남쪽, 시리아 북쪽, 그리고 이라크 북쪽에 해당되는 인류 문명이 최초로 어, 시작됐다고 느껴지는 그 아시리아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거기에 아주 정교하고 사실적으로 조각된 그런 문명을 유적들을 또 유물들을 보게 됐습니다. 이 부분이 초원으로 연결해서 소위 스키타이 문명이라 그래서 어, 우리 배달 문명, 소위 지금 중국에서 말하는 요하 문명 지역하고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어느 쪽에 먼저 시작해서 어떻게 갔는지는 모르지만 동시대에 아주 발달된 그런 음, 문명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많은 분들이 연구해서 인류 문명이 어떻게 시작이 됐고 어디서 시작이 됐고 어떻게 전파됐는지 이런 것들을 연구해 본다면 참 뭐 어떤 좋은 결과가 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영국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렸습니다. 내일은 캐나다에 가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